서울. 안녕.
안녕하세요. 7세 이사우입니다. <laughs>
어디 갈 거야?
언니 만나러.
어디로?
응, 캠핑.
캠핑하러 가보자.
아니의 첫 캠핑.
아니야, 첫
드디어 도착.
캠핑 도착.
우와, 3시간 30분 걸려서 왔네.
너 여기 놔둬도 돼?
우와, 진짜 우와, 날씨도 좋다.
여기 엄청 좋다.
그지? 아, 시원하다.
이 에스칼로 메말로 갈로 갈로 갈로
아유.
산들바람도 좋아.
<laughs> 오랜만에 이렇게 캠핑 왔다, 그치?
가연아, 오늘은 기분이 어때요? 좋아요. 가연이의 첫 캠핑. <laughs> 너무 기뻐? <laughs> 귀엽다.
드디어 언니 만났습니다. <laughs> 얼마나 기대했는지 몰라. <laughs> 어야, 키 차이 이제 엄청 많이 나. 어떡해. 얼마나 기다렸니 이 시간을, 그지?
가연아.
언니.
언니.
가연아, 언니.
아, 우리 여기구나. 언니.
이가윤 신났다. 이가윤 빠이빠이.
하고,
안녕.
it하고, two라고 하고, one도 하고.
아이 좋아. 언니 안녕. 가윤아, 가윤아.
어쨌든 너
언니가 어떻게 100팀 승리. 맞아, 그렇게 했지. 승리.
저 100팀이야? 언니도 100팀이었는데.
오.
근데 오늘
근데 언니 졌어.
뭐 먹을 거예요?
이거 예전에 내 의자였거든.
<laughs> 여보 봐봐.
맥주가 좀 까봐.
뭐 먹을 거예요?
응.
어.
이가윤, 재밌어요?
응.
응.
가연아, 가연아, 뭐 먹을 거예요?
빠이빠이.
응.
서우도 빠이빠이.
빠이빠이.
괜히 고구마 먹을 거예요?
응. 나의 숨소리를 뭐라 소중한
먹느라 바빠요.
자, 이거 잡아.
자, 트램폴린으로 가고 있습니다. 트램폴린 입성. 자, 시작. 들어가. 옆으로 밀어. 그렇지. 우와. 여기 신발 벗어. 신발 벗어. 오, 좋은데? 우와.
우리 저기에서 미끄럼틀 방방 갈래?
그래. 자, 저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저 먼저 가. 여기 방방도 있네. 실내 방방이야. 저 미끄럼틀 타봐. 퓨.
콩, 콩, 콩. 콩, 콩. 콩! 꽈당! 이가윤, 꽈당! 이가윤, 꽈당! 이가윤, 꽈당! 이가윤, 꽈당! 꽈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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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꽈당. 홀, 자, 훌, 자. 언냐.
여기구나. 여기 타고 있네. 타볼게요.
저기 썰매가 있고.
야, 타보자.
아, 여기다.
<laughs> 재밌다.
재밌다. 또 탈까?
그래. 야, 근데 이거 너무 무서운데?
난 재밌는데?
다리 붙인다. 조심해.
재밌어.
재밌어.
이모 타봐, 가연이 여기 놔두고 내려놓으면 안 되나?
아, 재밌. 뻥 뽑네, 뻥 뽑아.
또, 또!
세 번 더 타자.
엄마!
어. 하나, 잘 잤어?
응.
응. 언니 어디 있어, 언니?
이거 저기 CCTV가 있어.
와, 진짜 재밌네.
이거 송충이 아니야, 송충이?
아이고. 나 진짜
우후! 우후!
아니, 이모부 차가 지네가 없는 거야, 맞는데도.
아, 싫어! 아빠가 안 될 거야!
근데 이모 여기 털인데, 이거 옷 털인데 벌레인 줄 알아.
어? 어.
가연이 아빠?
아빠!
엄마?
엄마!
언니?
네!
<laughs>
이모?
음료수 개고 있다고 할까?
지금 할 거?
나도 그냥. 가인이 good morning.
불 켰다.
Good morning. 뭐야, 아뚜야.
불 켰다.
어. 아뚜!
그래, 김치 사발면은 하나 있을 거야.
어? 우리 가인이 맘마.
아, 갬돌 안 태어났을 때다.
맛있어요. 자, 요거 있네. 아.
엄마 꿀이 완전 나왔어.
맛있지? 겁봐. 아이고! 이거 꼭 그거 안 돼. 그거는 먹으면 안 돼.
엄마, 나 이거 잡아줘, 손을.
엄마.
응.
엄마.
꿀이 뚝뚝뚝 흐르는 고구마. 그거 먹어. 어. 응, 먹어. 오빠 엄마 맛있을 거라고 했지?
햇반을 형부 것도 가져와.
이거 다 같이 먹으면 돼, 그냥.
이거는 뭐 그냥
가윤이 요거트 먹방.
밥 먹고 디저트. 마중 나온 입. 아, 놓으세요, 놓으세요. 숟가락은 먹는 거 아닙니다. 아, 이모 좀 최악의 자세인데 지금 햇빛을 얼굴에 정통으로 맞고 있네.
다 먹었다.
뒤에 쓰레기통에.
가윤이 맛이 어때요?
응.
공차.
아, 공차?
너 그거 산대. 버블티 먹은대. 이번엔 이렇게 나왔대.
알았어.
이.
오케이.
우리 어디에서 먹었지? 아울렛?
어.
이모 엘사를 어? 우리 저번에 공차 같이 먹었잖아.
네.
이모 엘사를, 자, 엘사를 놀릴 때 하는 말은?
엘사를 놀릴 때 하는 말? 엘사.
All let it go, let it. Let it go 하니까 all let it go, let it.
<laughs> 대박.
참치 하나 가져와.
아이고.
왜 이게 뭐야?
어떤 국물
이가윤 할머니가 됐네요.
뭔가.
와, 물소리.
아빠, 저 저기 다리 건널래요.
어디?
저 여기 이렇게 해서 갈래요. 아빠, 제가 먼저.
어. 어. <laughs> 괜찮아. 깨끗한 물이야, 괜찮아.
벌레!
<laughs> 벌레, 아유, 물이 별로.
아빠 잠깐만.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아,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야, 여기 올챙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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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챙이.
싫어! 여기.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여기 올챙이 있네, 일로 와봐봐.
벌레가.
봐봐, 저 돌에 봐봐, 여기.
진짜네.
여기 보이지, 여기 돌에.
응.
올챙이.
여기 하나 더 있는데?
엄청 많네, 올챙이.
아빠가 좀 잡아줘요.
너가 잡아봐.
아, 5마리 잡아주세요.
어? 아니, 너가 잡으라고.
5마리. 아빠가. 난 벌레 싫어한단 말이야.
야, 아빠는?
아빠는, 나 진짜 저거 싫어해. 아빠 한 번만 잡아줘. <laughs> 한 번만.
한 마리 잡았어.
한 마리요?
어? 어. 잘 안 보인다.
올챙이 한 마리 볼래요, 저. 한 마리 잡은 거. 얘 가라앉았네. 왜 이러지?
저 밑에 있는 거지.
아, 자고 있는 거.
아니, 밑에 있는 거라고, 그냥.
한 마리 더. 한 마리만 더. 인가 봐요, 아빠. 올챙아. 답답해도 조금만 참아.
너 올챙이 어떻게 해줄 건데?
우리 집에 가서 어항에 놓아줄게.
너 올챙이가 크면 어떻게 돼?
개구리.
너 개구리 키울 거야? 어?
올챙이가 앞다리 뒷다리 나오면 놔둬줄 거야, 다른데. 개구리가 내 말, 우리 집 음식을 먹으면, 아, 개구리 파리 먹지.
너 파리 잡아줄 거야, 그러면?
아, 아빠가.
어?
개구리 벌레 먹어요.
그럼 벌레를 개구리한테 줘야 될 거 아니야?
아, 아빠가 잡아와야죠.
아빠가 잡아야 된다고? <laughs>
아빠가 잡아와야죠.
흉. 흉. 이거 안 돼. 너 또 만질 거잖아. 흉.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
안녕.